그 이틀에 걸쳐서 김민석 후보가 이 배추, 제가 정말 배추 여기 와 있으면 안 된다고 그랬는데 이 배추, 그죠? 배추에 투자한다라고 그랬는데 혹시 주변에 사실은 제가 그 농사에 투자하는 분 찾기도 굉장히 어렵고 저는 들어본 적이 없는데 배추 농사에 투자하는 분을 지금까지 살면서 혹시 만나보거나 들은 사례가 있습니까?
저도 농사를 짓고 있지만은 그런 얘기를 들어본 적은 없고요. 계약 재배라 그래갖고 이제 얼마 이렇게 하는 경우는 있는데 그렇게 뭐 투자를 해갖고 돈을 다달이 얼마를 받고 하는 거는 사실 있을 수가 없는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배추는 1년 내내 농사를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1년에 돈 만질 수 있는 기회가 뭐 작게는 한 번 또 뭐 두 번 이렇게 지역별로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꼬박꼬박 매달 돈을 받을 수 있는 게 현장에서 들었을 때 이것 또한 가능한 얘기인지 궁금합니다.
그 농민들의 생각과 목소리하고는 전혀 진짜 있을 수가 없는 말씀을 하셔서 좀 왜서 저렇게 우리 농민들을 저 청문회에 또 죄 없는 배추까지 끌고 들어와서 이렇게 힘들게 하나. 이 배추라는 게 있잖아요. 평당 얼마가 나오고 이게 보장이 안 돼 있는 겁니다.
네.
그 밤새 비가 왔는데 그 다음 날 가니까 배추가 이렇게 배추 형체가 다 갖춰졌는데 싹 주저앉았어요.
아이고.
10원도 못 건졌습니다.
아유.
그런데 이 배추로 해가지고 다달이 받았다라는 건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